안녕하세요. 저녁밥차리는 남자입니다. 오늘은 스팸 계란볶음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스팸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시고요. 계란도 2개 준비해주세요. 계란이 잘 풀어지도록 골고루 섞어주세요. 후라이팬에 식용유를 둘러주세요. 충분히 달궈지면 스팸을 넣어줍니다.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볶아주세요. 스팸을 한쪽으로 밀어놓고 계란을 부어주세요. 계란을 빠른 속도로 저어가며 스크램블 해주세요. 준비해둔 버터 한 스푼 정도 양을 넣어주세요. 골고루 볶아주세요. 공깃밥을 넣어서 잘 볶아주세요. 참기름 한 스푼 넣고 진간장 2스푼, 굴소스 1스푼, 강불에 노릇해지도록 볶아주세요. 취향에 따라 후춧가루나 소금을 넣어서 드셔보세요. 감사합니다.